자존감 낮은 사람. 자존감이 낮다는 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? 자신보다 타인을 더 많이 신경 쓴다는 것이지. 자존감보다 타존감이 높은 거야. 또 타인에 대한 존중감이 높은 상태에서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야. 남들의 시선 같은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또 그 남들이 자신을 신경 쓰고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지. 형도 그랬지. 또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보면 오히려 자기중심적이었어. 너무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았던 거야. 타인들이 나만 보는 것 같다는 생각에 제대로 행동을 할 수가 없어. 타존감이 높으니 그 타인들의 눈치를 너무 많이 보게 되는 것이지. 이때는 창피해서 뭘 할 수가 없어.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낮게 나오면 나를 바보로 보지 않을까? 열심히 운동했는데 운동을 못하면 나를 약하게 보진 않을까? 애초에 너를 보지도 않아. 이 관점에서 출발해야 해. 자존감이 높아지는 방법은 첫째로는 본인의 영향력이 아주 적거나 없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야. 너가 뭘 하든 세상은 바뀌지 않아. 너가 뭘 성공하든 실패하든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. 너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해도 또는 아무리 최악의 실수를 하더라도 세상은 그리 바뀌지 않는다. 그러니까 제대로 시작도 못 해보고 주눅들지 말고 쫄지 말고 이왕 할 것 자신 있게 도전해봐. 괜찮아. 둘째는 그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이야. 자, 그 도전을 했으면 그 분야에서 실력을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해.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노력해야 해. 이 노력은 대부분 비교적 안전한 환경에서 이루어져. 격투기 선수들이 훈련할 때 실제 시합의 분위기를 재현하기 위해 신경을 많이 쓰지만 부상의 리스크는 최대한 낮추지. 안전한 환경에서 노력하는 거야. 연습하는 거지. 지겹겠지. 그런데 이 시간이 필요해. 꾹꾹 노력을 눌러 담을수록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될 거야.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먼저 자기중심적 사고를 벗어나야 해. 내가 세상에 끼칠 수 있는 영향력은 굉장히 작다. 그러므로 어느 분야든 도전해도 된다. 이왕 도전할 것 자신감 있게 도전하자. 어차피 그 도전 성공하든 실패하든 별 의미는 없을 테니까. 다음, 그 도전을 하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노력하자. 이 부분이 진짜 힘든 고난의 길인데 고난을 더 경험할수록 자기 자신에 대한 리스펙가 생기기 마련이다. 우리는 어떤 사람을 존중하는가? 늘 고난을 극복한 사람을 존중해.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해내는 사람을 존중해. 올림픽 금메달리스트, 노벨상 수상자, 울트라 마라톤 완주자 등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을 극복한 사람만을 리스펙할 수 있어. 마약 중독자, 게임에 미친 사람, 식욕 조절을 못하는 고도 비만인, 성욕의 노예를 리스펙할 수 없단 말이지. 답이 나온 거야. 자기가 자기 자신을 존중하기 위해선, 리스펙하기 위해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을 극복해야 하는 거야. 책에 있는 몇 문장 따위 소리내어 읽는다고 자존감이 생기지 않아. 체육관이라도 가서 땀 흘리며 무거운 덤벨 들고 전력 질주 기록을 갱신해보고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 도전해보라고. 그게 맞는 거야.